학개서 2장 1절로 4절까지 봅니다. 학개서 2장 1절로 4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십시다. 일곱째 달 곧 그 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 있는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자, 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흥분이 됐다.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지도자나 백성들이나 이제 성전을 짓기로 마음을 딱 먹었습니다. 감동을 받은 것이지요. 결심을 하고 이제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동을 받았지만 이게 여러분들 은혜도요, 한꺼번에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결심을 하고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그 다음에 방해 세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지 70년 만에 너희들 가운데에서 돌아가고 싶은 사람은 다 돌아가도 좋다라고 하는 고레스 왕의 칙령을 따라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이제 한 마음으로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성전을 짓고 신앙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중간에 가다가 감동은 받고 이제 성전을 짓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가다가 보면 계속 중간중간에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총독 스룹바벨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을 책임지는 대제사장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힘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렇죠. 일을 한다는 것은 늘 방해꾼이 있어요. 네? 우리가 성전을 건축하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그렇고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보면 늘 방해꾼이 나타나게 되고 거역하는 자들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방해꾼들이 나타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성경에는 이스라엘 백성 지도자들에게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굳세게 하라. 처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제 잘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선한 마음을 먹고 일하는데 아예 자꾸만 여기저기서 방해가 나타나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지도자에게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 본문 말씀에 보면 4절에 굳세게 하라는 말이 세 번이 나와요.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음을 굳세게 하지 아니하면 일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자꾸 딴소리가 들려오고 마음을 거스리는 소리가 들려오고 행동도 거스리게 하고 이러니까 이게 마음이 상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백성들에게 마음을 스스로 굳세게 하라. 속상해하지 말아라. 마음 고통당하지 말고 스스로 굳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서 우리가 두 번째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그랬어요. 자, 하나님이 스스로 굳세게 할 뿐 아니라 두 번째로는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은 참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떠나가 버리잖아요. 그럼 힘도 없어지게 되고 용기도 없어지게 되고 의욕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두 가지를 주시면서 굳세게 하라, 담대하라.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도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했을 뿐 아니라 두 번째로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 말씀은 내적 외적으로 아주 든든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마음을 스스로 굳세게 하면 용기가 생길 것이고 힘도 생기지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있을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도와주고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또 잘 추진할 수 있도록 능력을 줄 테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함께 한다는 자체가 은혜예요. 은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지요. 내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두 가지를 명심해야 될 것, 스스로 굳세게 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교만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교만은 내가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가지고 두 사람의 생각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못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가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다 비교해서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요, 우리 인간들에게 다 독특한 은혜를 주셨어요. 나만의 주신 은혜가 있어요. 또 다른 사람이 주신 은혜가 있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내게 주신 은혜가 있고 다른 사람이 주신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잘났든 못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야 겸손해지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참 목사님들이요, 아주 어려운 생활을 하면서 아주 공통적인 언어가 있어요. 아, 목사님 힘드시요. 그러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 말을 많이 해요. 근데 그게 정말 귀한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목사님들의 생활을 보면 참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래도 기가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프랑스의 소설가 생텍쥐페리라는 사람이 사랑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방향을 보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부부가 서로 마주보다 보면 단점이 나타나요. 부족한 점이 나타나요. 그런데 서로 마주보게 되면 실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같이 살아갈 때에 같은 방향을 보는 것이다. 성경이 그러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들이 누구를 바라봅니까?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고난당할 때도 예수님 바라보고, 억울할 때도 예수님 바라보고, 또 즐거울 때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러면 신앙이 견고해지고 튼튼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바라보지 아니하고 사람 바라보고 환경 바라보면 낙심하거나 뒤로 물러갈 수 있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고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삶의 모습을 바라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무슨 의미냐? 가치조차도 없는 사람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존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는 것이 가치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 마귀는 와서 참 단점을 얘기하고 안 좋은 점을 얘기하고 죄진 점을 얘기하지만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쓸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 것은 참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은혜가 충만할 때에 굳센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은혜가 떠나가게 되면 시험에 들게 되고 비교의식을 갖게 되고 또 어떻게 보면 열등감도 갖게 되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에 우리가 굳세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반드시 문제가 없을 수는 없잖아요. 사람이 살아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갈등도 아픔도 고통도 괴로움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 말씀한 대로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다 같이 합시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뒤에서 옆에서 앞에서 끌어주시고 밀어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이 성전 건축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견고하게 잘 붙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루의 생활을 할 때에 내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고 또 스스로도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고 앞을 향하여 믿음으로 전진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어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받아가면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성전을 건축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은혜를 받고 힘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많은 반대하는 무리들, 방해하는 무리들이 나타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하지만 주위에서 사람이 방해하고 환경이 방해하고 우리의 삶의 모든 주위에서 방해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모든 방해를 이기고 스스로 굳세게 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신다고 말씀했사오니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의